Give me Jesus. Give me Jesus.
오늘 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어, 어, 하나님 음성 듣는 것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습니다. 네. 글로리아 김님께서 어, 목사님 언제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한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특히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요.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거든요. 네, 제가 요거 오늘 나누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나, 뭐 다는 나눌 수 없지만 그래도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좀 간단하게 좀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 듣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떨 때 너무너무 어려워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 그렇죠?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 음, 하나님은 근데 음성 듣는 것은 너무나 쉽고 너무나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먼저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했기 때문에 쉽습니다. 예. 우리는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했고 우리가 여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다 모두 다 어, 거듭난 분들이라고 제가 믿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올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라면 또 쉽습니다. 다시 말해서 올바른 정체성이라는 것은 제가 우리 교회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두 가지 정체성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라는 그 정체성이 있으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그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정체성. 이 두 정체성이 우리 안에서 올바르게, 세, 올바르게 세워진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정말 정말 누워서 떡 먹기보다 쉬운, 쉬운 것이 없습니다. 네, 예. 여러분 혹시 하나님 음성 듣는 것이 어려운 분들 계십니까? 한번 또 궁금하네요. 거기서 잠시. 가끔 내 생각이 아닐까 하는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땐 계속 여쭙게 되더라고요. 제일 많이 혼란하고 하는 부분이 바로 이 생각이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 그 오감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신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도 지금 최근에 좀 한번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은 오감을 넘어서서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음성은 다양한 방법으로 말하는 것을 우린 배워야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떨 때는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음성을 듣는다 그러죠. 근데 이 말씀을 통해 음성을 듣는 것은 그냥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어, 자, 그럼 좀 가, 가볼게요. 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죠. 그래서 사실은 성경 말씀을 알고 성경 말씀을 외우고 성경 말씀을 이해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문제는 어떤 부분에서는 성경을 너무나 함축시켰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성경 안에 있는 다양한 것을 통해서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앞뒤 문맥을 다 잘라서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성경을 볼 때 앞뒤 문맥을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떨 때는 성경의 문맥을 뛰어넘어서 말씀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 이렇게까지 가면 너무너무 길어진 거 그렇습니다. 일단. 그리고 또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적인 음, 음성입니다. 이것이 가장 사실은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들려지는 또 다른 음성인데 바로 그 원리는 뭐냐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내적인 음성을 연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아까 서두에 말했던 것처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라는 그 말의 원리 또한 여기에 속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우리 안에 그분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과 교제하기에 너무나 너무나 쉬워졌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내적인 음성이 가장 기본적인 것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즌이 있어요. 그 시즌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어느 날 내적인 음성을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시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걸 계속 개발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어, 우리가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들릴 때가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사실은 하나님이 지금 시즌을 바꾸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그 관계 안에 초대장을 보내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내적인 음성을 계속해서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님이 이제는 내적 음성을 통해서 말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말씀하냐? 그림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그 더 깊은 친밀감으로 나올 수 있는 초대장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즌을 캐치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 내적인 음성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교제를 했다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멈췄을 때 어떤 많은 부분, 저 역시도 그런 시절, 시절들이 있었거든요. 어, 하나님 말씀하지 않는 시즌 같은, 뭔가 하나님 뭔가 막혀있는 시즌 같은, 뭔가 뚫어지지 않는 시즌 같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시즌. 이거는 그냥 하나님이 아무 말씀하지 않는 시즌이 아니라는 거죠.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신다는 거. 제가 뭐 순서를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이 내적 음성보다 환상을 더 많이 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 친밀함의 자리로 하나님의 관계자로 계속 초, 초청하죠. 근데 어느 순간 환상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모든 사람들 왜 하나님 이것을 행해 답답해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다른 방법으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캐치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수많은 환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여러분 귀로 듣는, 여러분 사실은 귀로 듣는 음성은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 올바르게 이해하셔야 될 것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귀로 듣는 음성이 아닙니다. 대부분 성경 안에서도 귀로 듣는 음성이 아니에요. 살, 살면서 평생에 몇 번이 없어요. 우리 오늘날 여러분 내노라는 많은 선지자들도 귀로 듣는 음성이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음성을 듣는다면 귀로 듣는다라는 너무 많은 오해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음성. 냄새가 있어요. 여러분 냄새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셨습니까? 저희 그 같이 이제 목사님, 우리 목사님은 버스 타고 가는데 어느 날 시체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 옆에 앉은 사람의 몸에서 시체 냄새. 그 시체 냄새를 맡으면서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아, 이 사람이 곧 죽을 수 있겠구나. 그 사람이, 그러니까 목사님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한다라고. 하나님 당신의 생명을 정말 귀하게 여긴다라고. 거기서 버스 안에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저 들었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시체 냄새를 통해서, 여러분 또 어떤 냄새가, 백합 냄새를 여러분 맡, 맡은 적이 있습니까? 저는 어느 날 예배하면서 백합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의 향기다라고 감동 주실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도 있고, 여러분 어떤 느낌들, 이게 촉각이죠, 촉각. 여러분 손에 여러분 하나님의 그 임, 그 기름 부음 것들이 어떤 분들이 촉각으로 느껴지잖아요. 제가 지금 뭔가 하나님의 지금 기름 부음 임재가 느껴지거든요. 손에 어떤 분들은 불이 느껴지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손에 차가움이 느껴지는 분도 있고, 이것들도 다 하나님이 지금 뭔가 말씀하시고 있는 방법인 거죠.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 말씀하시는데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네, 그 모든 자연 만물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여러분 이것을 이해한다면 무엇을 이해하냐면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다양하게 말씀하시는지가 이해되어집니다. 다시 이야기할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우리가 너무나 종교적이라서 하나님은 꼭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성경은 기본 중에 기본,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모든 음성은 무엇과 무엇으로 여러분 기초를 둬야 되냐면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통해 기초를 둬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여러분 제가 다시 이야기하지만 이 성경 안에 하나님이 여러분 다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도 요한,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에 기적이 너무나 많이 담아서 기록할 수조차 없었대요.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라는 분을 여기에 다 담을 수 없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지금도 계속 말씀하시는 이 가운데, 너무나 다양하게 말씀하시는 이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다양성을 배워야 되는지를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장 놀라운 통로가 됐는지를 지금 오늘 조금 늦었지만 얘기를 해보고 싶다라는 거죠. 우리의 생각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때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 안에 과거를 통해, 환경을 통해, 상황을 통해 다루어야 될 영역이 있는 것도 있어요. 이게 굉장히 동전, 동전의 양면인데 아무튼 왜 그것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냐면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에 분명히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습니까? 누가 그분을 가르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여기에 뭐라고 말하냐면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했어요. 믿는 모든 자는 그리스도의 마음. 근데 이 원어를 보면 이게 뭐냐면 바로 생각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뭘 가졌다? 생각을 가졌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 안 이 우리가 떠오르는 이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캐치하는 법을 배우셔야 된다는 거죠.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우리의 영혼육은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또한 우리는 다루어야 되고 우리가 녹슨 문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또 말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뭐다? 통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생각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냐? 아까 수많은 분들이 그런, 수많은 분들이 아니지만 몇몇 분들이 그런 얘기했죠. 이게 내 생각인지 하나님의 생각인지. 그걸 구별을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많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되어 있느냐인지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주의 영광을 위하라고 했잖아요. 이게 그리스도의 생각인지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살, 두 살 된 아이가 아빠의 마음과 엄마의 마음을 <laughs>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저희 아들이 지금 중학교 일 학년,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그들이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와 여러분 청년 스무 살이나 서른 살 되는 아이들이 이해하는 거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당연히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장성의 분량에 이르기 이르면 우리의 그리스도의 생각이 뭐와 더 연결될까요? 바로 하나님의 생각과 더 연결, 하나님의 통, 하나님의 그 음성을 더 잘 분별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다시 이해, 다시 설명을 하면, 어, 이게 나이가 들든 뭘 많이 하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을 받으면 내 양은 얘 음성을 듣는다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고 내가 누구인지 알 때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것처럼 그리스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졌지만 이것이 우리 안에 사실 분별되지 않는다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를 잘 어떨 때 헷갈린다는 것은 더 많이 들어야 되는 것, 사실. 더 많이 그리스도의 생각을 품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그 법이 간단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눈을 감고 계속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상상하십시오. 근데 상상이라는 것을 사람들은 자꾸 오해해요. 여러분, 왜 세상 사람들이 그 좋은 생각을 하면서 살면서 부를 끌어들인다고 생각하세요? 사실 그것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많은 경우 성경적이거든요. 그런 얘기 안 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앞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상상해 보라고. 그럴 때 우리의 생각의 통로가 하나님에게 열리게 되고 어둠에게 닫히게 되거든요.